그 남자를 사랑해도 될까요? 정신과 전문의인 이종호 선생님이 쓰신 책입니다. 부제로는 인생을 걸어도 될 만한 좋은 남자의 조건 23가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평을 좀 써서 올려달라고 부탁받은 책입니다. 시간이 나서 되게 빨리 읽었던 책이기도 하고요. 또 겉에서 보이는 어떤 표지처럼 책이 그렇게 무겁지 않고 또 경쾌하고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저자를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저자 소개가 쭉 나와 있는데요. 연대 세브란스에서 이제 졸업하시고 지금은 92 연세 정신과 그리고 연세 사회문화센터를 운영하시는 정신과 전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지 약물치료뿐 아니라 상담도 정신치료도 병행하고 있으시면서 낮병동에서 또 많은 환자들을 만나시고요. 그리고 최근 민트, MINT, 민트라는 그런 심리 관련 포털 사이트도 만드셔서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정보와 함께 다양한 방식으로 활동하고 계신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저도 직접 만나뵈진 못했지만 이분이 하시는 블로그에, 이분이 하시는 사이트에 제가 쓴 글을 올리겠다는 그쪽에서 일하시는 분의 연락을 받고 저도 한번 가보기도 했는데요. 여러 가지 정보들도 있고 괜찮은 사이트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이 책은 낮병동에서 자원봉사를 하는 두 명의 자원봉사자들과 이 이종호 선생님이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하셨던 부분들, 그래서 좋은 남자는 어떤 남자냐, 그리고 만나지 말아야 될 남자는 어떤 남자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동안 상담해왔던 것들, 생각하셨던 것들을 정리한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은 굉장히 구성이 특이한데요. 모든 페이지가 이렇게 왼쪽은 글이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카툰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지 이 페이지뿐 아니라 모든 페이지에 카툰이 들어가 있어서 사실 책이 한 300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사실은 읽을 책은 왼쪽밖에 없어서 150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 책이기도 합니다. 목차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그 남자를 사랑해도 될까요? 에서요. 크게 책은 5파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트는 자신을 사랑하는 남자가 여자도 사랑할 수 있다. 좋은 남자는 진정한 관계 맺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른아이가 아닌 어른 같은 남자와 사랑하자. 나와 교감할 수 있는 남자가 좋은 남자다. 끊임없이 성장하는 남자와 미래를 함께하자. 사실 아까도 이제 부제에서 설명드렸듯이요. 부제가 인생을 걸어도 될 만한 좋은 남자의 조건 23가지인데요. 그래서 아, 이런 이런 남자를 사랑하면 되겠구나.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자신을 사랑하는 남자가 여자도 사랑할 수 있다. 아, 자신을 사랑하는 남자와 사랑하면 되겠구나. 분명히 어떤 이제 저자는 어떤 남자와 사랑을 해야 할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 맨 앞에 도입부에 있는 Q&A는 반대 방식의 어떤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사귀고 있는 남자의 문제점을 지적을 하면서요. 그 문제점을 뒤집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인생을 걸어도 될 만한 좋은 놈 남자의 조건을 이야기한다기보다 인생을 걸어서는 안 될 만한 나쁜 남자가 아닌 남자를 사겨라. 그래서 인생을 걸으면 안 될 나쁜 남자 23가지를 설명하고 있다고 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마치 제가 한번 이제 챕터 1에 약점은 있어도 컴플렉스는 없는 남자 부분을 좀 읽어드릴까요? 제 남자친구는 보통 사람들보다 조금 더 욱하는 성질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맨날 그런 건 아니고 평소에는 정말 잘 지내는 편이에요. 그런데 별로 기분 나쁠 것 같지 않은 일에 대해 갑자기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아요. 화가 난다고 그냥 집에 가버린 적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제 남자친구에게 심한 말을 한 것도 아니고 도대체 어느 포인트에서 화가 난 건지 알 수 없어서 답답한 마음이 들어요. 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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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런 게 컴플렉스다. 그래서 컴플렉스가 없는 남자를 사귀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기는 한데요. 인생을 걸어도 될 만한 남자의 어떤 긍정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기보다는 남자의 어떤 부정적인 면을 이제 지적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없는 사람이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다 보면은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게 눈에 더 많이 띄기는 하지만요. 사실은 여기 나오는 23가지 취약점을 가지고 있지 않은 남자가 과연 존재할까 싶은데요. 자, 책 구성을 보면요. 이렇게 Q&A로 시작된 이 책은요.
이제 심리적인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컴플렉스와 약점은 어떻게 다른가요? 설명하시고 있고요. 그러면은 컴플렉스가 강한 남자와 만난다는 것은 어떤 경험인지 일반적인 여성들이 경험할 수 있는 경험에 대해 쓰셨고요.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어땠을까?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이때 여성분들이 참고할 만한 것들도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닥터리의 한마디라고 하면서 저자의 마지막 의견을 들려주고 있는데요. 책 여러 군데에서 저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남자는 이런 이런 부분을 굉장히 힘들다. 당신이 감당할 수 있으면 계속 사귀는 것도 좋지만 감당할 수 없다면 생각을 바꾸는 것도 좋다. 굉장히 현실적인 조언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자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이 책을 읽는 여성들한테 상당히 큰 도전을 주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 남자를 사랑해도 될까요? 네. 당연히 저는 남자다 보니까 이제 반대 제목이 생각이 나봤습니다. 그 여자를 사랑해도 될까요? 라는 책이 있어도 좋겠다. 사실은 그냥 가볍게 읽을 만한 책이기도 하지만요. 상담이나 이제 심리학 공부를 하신 분들이 읽으시면 더 많은 것들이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저자가 수많은 심리학 이론들, 용어들을, 개념들을 책 속에 녹아서 이제 녹여내리고 있기는 한데요. 딱딱하게 표현하지 않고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서 일반인들이 읽었을 때는 이게 정신과 의사가 쓸만한 책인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잘 녹아있다는 어떤 그런 방증이기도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책을 통해서 좀 굉장히 어떤 연애에 대한 어떤 심리학적인 이론이나 그런 것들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 책은 좀 부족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 책은 어떤 남자와 여자의 어떤 그런 상호작용에 대한 연애에 대한 책보다는 어떤 여성분들이 이제 남자의 여러 가지 특성들, 특별히 부정적인 특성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참고할 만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